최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새로, 새로 깐 캐릭터 카트라이더를 한번 해볼 건데, 아, 개인전으로 가겠습니다.
개인전 할까요?
네. 근데 신신전이 뭐죠?
신신전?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네요. 승현이는 알아요?
저는 아까
몰라요.
몰라요?
티비에서만 보면,
자, 경기를 준비하라는데
우와, 처음 본 맵이네요. 네, 이걸로 해요. 귀여워.
십오, 십사 초 후에 경기가 시작된다네요.
분명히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팔, 십 초요.
아, 이게 바로 경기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경기네요.
오, 사, 삼, 이,
일! 땡!
시작됩니다. 우리 캐릭터는 뭐죠?
라이언입니다.
라이언.
아, 우리는 지금 레벨 이네요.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해를 잘
다른, 다른 사람들보다 우리가 레벨이 좀 낮네요. 그죠?
<laughs> 많이 났네요.
다 비기너네요.
이건 뭐죠?
비기너가 시작, 시작한, 비긴 영어로 시작이거든요.
네.
시작하는, 이제 처음 시작한 사람들이 비기너예요.
우리도 비기너죠.
음, 다 우리랑 비슷한 실력인가 봐요.
근데 왜 손질한 것 같은데?
한 명만, 한 명만 주니어였어요.
주니어가 또 뭐죠?
근데
주니어는 아마 비기너의 위에 단계인가 봐요. 우리보다
아니 왜
다들 손질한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이.
조금 잘하는 사람들. 그래요?
네, 다 달라요.
얘는 근데 이게 없어요.
이제 시작할까요? 유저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하네요. 음, 지금 유저를 기다리고 있어서, 어, 이제 합니다.
계속 눌러주죠. 제가 파란색으로.
출발!
일 등!
네.
우와, 전 뭐죠?
한 개 먹고 성공했습니다.
방어는
방어는 지금 필요 없죠. 아, 못 먹었네요. 최강티비 지금 사 등인가요?
네.
삼 등!
일 위.
저 제가 유튜브 쓰죠.
뭐 있을까요?
조용히.
오오오오.
제가 봤는데, 한번 유튜브에서 봤는데, 저거, 이건 지능길이 있다는데요.
네?
아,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이쪽, 이쪽, 이쪽.
오, 막 돌멩이가 떨어지네요. 오, 방어! 아, 아, 방어 늦었네요. 엄청 빨리 공격을 하네요. 아, 이 등.
이쪽.
예.
우와.
이것도
이게 뭐야?
또,
스톤!
또 잘,
아,
오호. 어, 아, 또 아빠한테 공격하네요. 아야야야야.
양홍의 발차기입니다.
아, 우리, 어, 어, 떨어질 뻔했습니다. 오, 방어가 있습니다.
어, 정말 오.
어!
지능길!
오, 뭐야, 뭐야, 뭐야!
전방 공격! 전방 공격 가지.
전방 공격.
쓰레기!
회오리. 방, 어, 방음 하나 써줘.
네, 장면을 하나 쓰고. 아, 뒤에 사람한테 소화기를 뿌려서 공격을 하네요. 아, 우리 방어밖에 없네요.
방어, 방어.
아, 일 등, 이 등 따라갈 수 있을까요?
방어.
아, 이거 써야 하나 새로운 걸 먹을 수 있군요.
어, 밑으로.
밑으로 가는 게 좋아요. 오, 일 위 타라. 어, 일 위 뺏겼어. 공격. 피해. 오, 왜 삼 등이죠?
저기 뺏겼어요.
갑자기 뺏겼어요?
아, 저기 밑에가 지름길이라서. 지름길을 쓰니까.
밑에가 지름길이에요? 밑으로 어떻게 하죠?
음.
아, 또 삼 등이에요? 나와.
이제 방어 계속 써.
아깝다. 아, 방어밖에 없네요.
와우, 와우.
방어를 한번 써볼까요?
우유 먹고 있어. 일 등! 이 등 탈락.
저 사람입니다.
종료 직전. 아.
이거 안 좋은데.
오케이. 방어. 또 방어. 또 방어. 계속 방어만 쓰고, 방어만 쓰고. 오케이! 이야, 처음으로 사람들한테 바로 일 등 아슬아슬하게 했네요. 그죠? 이야, 역시 우리 최강티비 순위 판정을 위해 비디오 판독까지 하네요. 예, 일 위 확정!
왜, 왜 꼴등은 그래요?
자, 알겠습니다.
이것은 편지라서.
일단, 오, 레벨업 삼 등이 됐습니다. 삼, 레벨 삼. 자, 일단 이 편은 여기서 끊을게요.
네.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